할렐루야. 오늘 3부 예배 나오신 우리 수정의 온 가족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과 인사 나누시겠는데요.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십시오. 우리 교회 안에 3부 예배는 아주 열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히터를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새해를 맞이했고 이제 두 번째 주간인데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시작과 나중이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이신데, 시작이 있으면 어느 순간 끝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가 날마다 승리해 나가는 우리 수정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오후 시간부터 부흥회가 시작이 되어서 수요일 밤까지 네 번에 걸쳐서 부흥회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부흥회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부흥회를 준비하면서 그 야곱의 부흥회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야곱이 인생의 가장 어려운 그 순간 그 베델에서 그 부흥회를 한 것입니다. 부흥회라고 하는 것은 다시 살아난다, 다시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 다시 일어나고 또 여러분의 신앙이 다시 일어나고 또 여러분 그 축복이 새롭게 시작이 되어지는 또 귀한 부흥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봉독한 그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야곱이 형 에서가 받아야 될 그 축복을 다 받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랬더니 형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기 시작했고, 미움이 쌓이다 보니까 죽이려고까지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도망을 치지 아니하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부모님이 이제 그런 내용을 알고 그 리브가가 어머니가 개입을 해서 그 친정으로 그 야곱을 도피시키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근데 부모님들은 또 다른 명분이 있었습니다. 이곳에 그대로 놔두면 이방 여인들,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을 할 수밖에 없으니 친정 그 지역으로 가서 그 당시는 이제 친족 결혼이 이루어지는 그런 사회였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친족 결혼이 이루어지도록 그 부모는 이제 그런 명분으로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보내게 된 것입니다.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해서 야곱 편에서는 도망치는 상황이고, 부모님 편에서는 결혼을 시키는 그런 명분으로 보낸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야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사람을 만들기 위하여서 훈련의 과정이 바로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또 하나님의 어떤 약속을 받았는지, 그리고 야곱이 어떤 신앙의 결단을 통해서 그런 축복을 받았는지, 여러분 모두가 다 축복의 주인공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첫 번째 광야의 애로운 밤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도망치게 된 그 상황 속에서 광야의 애로운 밤을 만났는데, 우리가 봉독한 말씀 10절과 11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10절과 11절 말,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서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아멘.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은 맹세의 우물이 있는 곳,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던 곳, 어떤 그 신앙의 근거지가 되었던 이삭의 고향이었던 것입니다. 말씀이 그렇습니다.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먼 그 하란은 브엘세바에서 거리적으로 보면 직선 거리로 한 700km가 떨어져 있습니다. 여행하는 거리로 보면 800km, 900km가 되어지는 먼 거리입니다. 오늘날 같으면 비행기 타고 가야 될 그런 거리, 자동차로 가도 오랜 시간이 걸려야 될 그런 거리고, 근데 걸어서 가야 하고 혼자 가야 하는 그 길입니다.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좀 더 암울하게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곳에서 유숙하려고 한 돌을 가져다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으니 지팡이 하나 들고 있으니 그곳에 돌을 취해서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참 쓸쓸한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광야의 애로운 밤을 만나 있는 것입니다. 이미 브엘세바에서 떠나서 한 3일 정도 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는 키로수로 이렇게 보면은 한 80km, 90km 정도 떨어져 있는 한 3일 길을 걸어서 온 그런 지역인데, 그곳에 광야의 애로운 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만 광야의 애로운 밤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삶 속에는 늘 광야의 애로운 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어떤 질병이 찾아와서 홀로 병실에 누워있는 그 시간, 광야의 애로운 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멀리 떠나거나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그런 경우, 남아있는 가족으로는 광야의 애로운 밤이 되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다가 어느 순간 어떤 사업이 잘 안 되어서 실패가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당하여서 고통을 당하는 그런 순간들, 광야의 애로운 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서 시험을 보거나 노력을 했는데 그게 뜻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홀로 보내는 그 시간이 광야의 애로운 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누구나 다 이제 나이가 들어가게 되어 있는, 저도 나이가 조금 들어가고 있잖아요. 광야의 그 애로운 밤을 어떨 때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눈물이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탄식이 나오기도 하고, 잠 못 이루는 그런 밤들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광야의 애로운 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광야의 애로운 그 밤, 그 순간 하나님은 야곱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그 뜻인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야곱을 만나주신 것입니다.
가장 광야의 애로운 밤 그 순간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임재를 경험하는 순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야곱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봉독한 말씀 12절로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그렇습니다. 12절에 보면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특별한 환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 환상을 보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말씀하시는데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고통스러운 그 순간, 광야의 밤을 만나고 애로운 밤을 만나 몸부림치는 그 순간, 주님은 거기에서 기다리고 계셨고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부흥성회가 우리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광야의 애로운 밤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환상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축복의 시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13절 말씀부터 15절 말씀 우리 같이 읽으면서 야곱을 향하여 하나님이 5가지를 약속하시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 약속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우리 13절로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광야의 외로운 밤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하나님이 그런 야곱을 향하여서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섯 가지 그 약속을 하시는데 먼저는 땅을 주시겠다. 13절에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삶 속에 땅을 주시는데 이 땅의 땅도 축복이고, 할렐루야, 또 신령한 복을 주실 때 하늘의 기업을 주시는데 그것은 하늘의 땅, 천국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땅도 주시고 하늘의 기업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삭, 야곱, 아브라함 그 시대도 땅이 중요했습니다. 오늘날도 땅이 중요하죠. 여러분 땅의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어떤 분은 그냥 부모가 땅을 많이 줬다고도 하고 그러는데, 뭐 부모가 주시든 뭐 여러분이 땅을 구입하든 이 땅의 땅도 소중하고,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늘의 땅, 영원한 땅, 하늘의 기업의 땅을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약속은 자녀, 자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땅의 티끌같이 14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할렐루야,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그 티끌을 헤아릴 수 없고, 아브라함에게는 하늘의 별을 세어보라, 그 별을 셀 수 없는 것처럼 너희의 자손이 그렇게 될 것이다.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이런 약속을 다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세상에서 번성하게 되어지고 존귀한 자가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약속은 너와 네 자손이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그 14절 하반절에 보면 모든 족속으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너와 네 자손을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돼. 내가 은혜 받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면 가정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고, 직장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 사업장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 교회에서도 축복의 통로가 되어져, 우리가 사회생활 속에서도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네 번째 약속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15절 말씀 속에 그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심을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입니다. 요셉이 그렇게 형통한 삶을 살게 된 것은 늘 그 앞에 나오는 단어가 하나님이 함께하니 형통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한다. 약속입니다. 네 번째 약속입니다. 다섯 번째 약속은 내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킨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다 이룰 것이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야곱에게 땅으로, 오늘 우리에게는 또 땅과 하늘의 기업으로, 그리고 우리 자녀들 자손들이 복을 받게 하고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약속들이 다 이루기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을 받은 야곱은 영적인 눈이 열렸습니다. 네 번째는 영적인 눈이 열렸습니다. 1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야곱이 이 베델, 이 하나님의 집, 내가 알지 못했는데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영적인 눈이 밝아지고, 할렐루야, 영적인 귀가 열려지고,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서 또 여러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영적인 귀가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경외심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그 앞에 제단 쌓고 예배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제단 쌓고 제단 쌓고 제단 쌓고, 이삭이 가는 곳마다 제단 쌓고 제단 쌓고 제단 쌓고, 야곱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니까, 눈이 열려지게 되어지니까 그가 먼저 한 일은 제단 쌓는 일, 예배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17절로 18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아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돌을 그 기둥으로 세우고 그곳에 기름 붓고 제단 쌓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제단을 쌓으면, 아, 이곳이 하나님의 집, 아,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아, 이곳이 하늘을 향하여 들어가는 열려있는 하늘의 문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갖습니다. 두려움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함부로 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삶이 되어지고 기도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하는 삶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님 옆에 계시면 그렇게 사랑으로 우리를 대해주신 부모님이라도 그 부모님을 향하여 공경하는 마음, 경외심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 부모님 앞에 함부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못합니다. 존경심, 경외심을 갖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이 예배의 삶이 되어지고 축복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모든 삶이 예배가 우선되어지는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때 그 야곱의 삶 속에 이제는 그 누스가 베델이 되어지는 축복을 받습니다. 여섯 번째, 누스, 그 땅 이름이 누스인데 그 땅이 베델이 되어집니다. 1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누스더라. 아멘. 이 누스라고 하는 그 뜻이 뭐냐면 분리된다는 뜻입니다. 야곱의 지나온 삶은 분리된 삶이었습니다. 축복을 받으려고 했지만 그 일로 인해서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함으로 형과 분리되어지고, 그렇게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던 어머니하고도 분리되어지고 아버지하고도 분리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 브엘세바하고도 분리되어져 버리고 분리되어지는 그러한 그 누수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베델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리고 놀라운 그 영적인 눈이 열려지고 그런 축복을 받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삶이 되어지니까 지나온 모든 누스의 삶이 그 베델의 삶, 하나님의 집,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베델의 삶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나온 삶 속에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그게 하나님까지 분리되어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면 큰 엄청난 시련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분리가 되어지고 교회에서 분리가 되어져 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한, 이곳에 그 누수가, 분리되었던 누수가 이제는 베델이 되어서 하나님의 집이 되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장소가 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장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누수가 베델되는 경험을 한 야곱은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결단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서원하며 결단했습니다. 20절로 22절 말씀, 야곱의 심정으로, 야곱이 고백했던 그 심정으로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은 놀라운 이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약속대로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를 지켜주시고 저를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시고 먹을 양식을 주시고 먹을 떡을 주시고 입을 옷을 주시고 아버지 집으로 저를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신다. 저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 수많은 우상들이 있었지만 그 우상들 앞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주가 되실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돌을 기둥으로 세워서 이곳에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습니다. 교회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예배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각오입니다. 그런 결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은혜 받은 자의 고백입니다. 약속 받은 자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겠습니다. 먼저 제단을 쌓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셨던 모든 것에서 10의 1조는 반드시 드릴게요.
우리가 말라기 3장 10절에 보면 그 11조의 어떤 축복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하늘문을 열게 하고 황충을 금하신다고 했고 기한 전에 열매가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은 이 말라기서 말씀이 나오기 이전 사람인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소원한 것입니다. 그 조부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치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결국은 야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무사히 그 광야 길을 지나 하란에 도착해서 그 부모님의 꿈대로 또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자녀들이 12명이 되어서 동서남북으로 퍼지는 이스라엘의 민족을 이루는 12지파가 되어지고, 그가 돌아올 때 거부가 되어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형통케 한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이번 부흥회가, 우리 교회의 부흥회가 야곱의 베델의 부흥회가 되어서 오늘 우리 광야의 애로운 길을 걷고 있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받고 그 약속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 앞에 더 제단 쌓는 일, 예배드리는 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의 누수의 삶이 베델의 삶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은혜를 감사 감격하면서 하나님 제 삶 속에 이런 복을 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시는데 저는 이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서원하겠습니다. 결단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이 다 야곱처럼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